오늘은 제가 할머니 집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여기는 할머니가 있습니다. 할머니, 결국 나와요?
응.
네.
나오네. 왜 녹화해?
녹화요?
응.
이거 녹화가 아니라 영상인데요.
아니 녹화하는데 뭐 지금 너 나오게. 영상이 녹화지.
한동안 시끄럽겠어요.
아이고, 저 나와요?
와이프와 내연녀 그리고 머리채 사건까지.
아이고, 아이고.
그렇지. 뭐 사람들 관심이 그런 데밖에 없지 뭐.
조금 밑으로. 어, 됐어.
응?
조민재 씨는 어디서
나와.
우리 할머니 집에는 육개장 라면이
찾으시고 어떻게 설정하셨어요?
야,
있고,
<laughs> 음식도 잘 못해요, 할머니가.
알겠구나. 김 대표 부인도 김 사장님 적수인가요? 아, 그건 아니야.
그리고 젓가락도 있고,
그래서 먹고 싶다 이거지.
어떻게 김 대표 부인이 여기를 알고 찾아왔는지 모르겠어.
아니 먹다, 아니 소개할 거예요. 어, 젓가락도 있고, 어,
뭐 그럼 이제 다 끝난 건가? 아니요. 회의만 표결 못했잖아요. 신임 대표 결정.
<laughs>
김도 있고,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
아무래도 그건 비공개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가져온 거야. 근데 엄마가 그거 해서 밥 먹을래?
그리고 어, 여기 잠깐만요.
어?
이거는 물티슈가 있고, 아, 또 육개장이 있어요. 육개장이 두 개나 있어요. 쌍둥이에요. 자, 그리고 이건 뭐예요? 아, 이거. 자, 이거는 요거 이렇게입니다.
<laughs>
자, 그다음 그러니까 자, 요거는 물이고요.
물통,
물통이고요.
컵, 물컵.
이거는 물컵이고요.
이게 애들 젖병 재질로 만든 컵이에요. 옛날에 엄마하고 할머니하고 어, 퍼먹는 요플레 아시죠?
갈 거예요.
그거 만든 컵, 만드는 컵이에요.
김 대표가 왜 자꾸 방해를 하고 싶대?
끓여도 되는 컵이라 애들 우유병 재질로 만들었어요.
혹시 또 뭔가 숨겨둔 거 아니야?
이렇게 소개를 해야지.
네. 음, 또 뭐 소개하지?
뭐 소개해? 네 귀가 멋있다는 소개도 하고.
여기 더 있을 겁니까?
<laughs> 자, 음, 저는 좀 이따가 어, 뭘 소개하지?
아직 대표된 거 아닌데 곧 되겠지. 그동안 고마웠습니다. 병부시키시 도움이 컸어요.
이것도, 이것도 물통, 아니, 물이 들어가 있는 통입니다.
나 혼자 한 일이 아닌데. 계속 이러고 있을까요?
아, 시원해.
도움이 됐다니 기쁘네.
자, 저 물 한 잔만 마실게요.
김 대표뿐만 아니라 날 위해서.
맛있어요.
아, 그리고 조민지 관련된 김 대표 낙서도 정 선생이 찾아낸
조금만 더.
키는 어디 있어?
거고 소비자 고발 동영상은 인우가 보내준 거야. 정인우 씨가요? 여러 사람들이 조금씩 힘을 보탠 결과니까 앞으로 대표가 돼도 오늘 일 잊지 말았으면 해. 내가 이런 말할 자격은 없지만.
개미 손에로 없네.
명심할게요.
와하!
어렵게 잡은 손 같이
개미
음,
가는 건 어때요?
개미 히 개미 히히히히.
나 지금 변호사도 뭐도 아무것도 아니야.
할머니 저 알림장 봐야죠.
일 년 후에 정식으로 발령내면 되죠.
알림장 어딨어?
저기 가방에.
네가 봐. 네가 가져와야지.
생각해볼게.
아니 할머니
그치?
난 이쯤에서 빠질 테니까
저요 이 학기 때요 체험학습 가요.
얘기해.
엄마랑?
아니요?
그럼 어디로 가?
학교에서 체험학습을 간다고요.
고생 많았어요. 이제부터 다시 시작인 거 알죠?
은지 씨,
나
할머니가 요리를 하고 있어요.
요리도 대빵 못해요.
지금 말고 저녁에요.
<laughs>
맨날 그렇지.
저녁에?
할머니는 별 생각
여러분 제가 라면에 대해서 말하는 거네요. 육개장이 좋아요? 김치가 좋아요?
아, 봉지 쫄아서 안 온 거였어?
육개장. 육개장이요.
육개장이요? 저도 육개장이요. 오빠, 오빠 김치가 좋아? 아니면 육개장?
야, 계란 삶고 하려고. 계란 삶.
뭐예요 지금?
저거 오빠하고 삼촌하고 비빔면
비빔면?
일 참 전망이다.
해주려고.
나도요.
매우면 어떻게?
그럼 나는 뭐 먹어요?
검찰에서 싹 훑어봤네. 저 김 대표 남은 물건 싹 다 정리.
너는 굶어 있냐나? 처먹지도 않는 년이.
음, 에이, 먹을 거예요.
됐어, 이년아. 그만 먹어.
뭘 어떻게 와?
처먹어.
조사하러 왔지.
먹을 거예요.
처먹지 마.
아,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.
처먹어서 뭐하냐?
저기 박스 하나 구해서 짐 싹 다 챙기시고 그다음에 구석구석.
처먹어서 뭐해요?
저도 먹을 거라고요. <laughs> 야, 안녕. 좀 깨워주면 오후 여러분. 할머니 제 얼굴 나오죠?
검찰에서 벌써 싹 다 가져간 거 아니야? 아니지. 이 은밀한 곳에 숨겨두면 못 찾을 수도 있지.
별이 빛나는 밤 나를 치우게 만들어.
가만. 이 뭘 숨겨뒀길래 그렇게 방타령을 했지?
춤도 좀 춰.
별이 빛나는
어.
야야야야야 별이 빛나는 밤.
삼십팔 분이니까 사십팔 분.
할머니 좀 못 먹어요. 먹고 싶어.
뭐?
먹고 싶어.
없어. 니네 마음에 맞게 무슨 못해대 나는.
음. 라면밖에 못한다고요? <laughs> 그건 좀 못 먹어요.
몰라도 돼, 누나. 굶어.
아, 왜 굶어요?
어, 내가 먹었잖아, 저녁.
아, 그래도 먹을래.
안 먹은 사람이나 먹는 거지, 뭐 계속 난리야.
아니, 안 먹었잖아요.
설마 물이 마시고 싶어서 온 건 아닐 테고.
어, 그거 안 먹었는데.
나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
계란 삶을 때.
앉아봐. 안 그래도 너한테 할 얘기가 있었는데 마침 잘 됐다.
할머니, 나도 먹을래요. 오, 여러분 흔들리죠?
내 말 야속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들어. 두식이하고 너 그냥 아는 오빠 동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.
우와.
무슨 말인지 알지? 하지만 또 똑같은 소리 반복하고 싶지 않고. 한때 두식이가 원해서 내가 널 며느리로 받아들일까 생각했었어. 근데 그걸 깨버린 건 너야.
몰라.
여기도 물통이 있습니다.
지금은 제가 어려워.
우와.
또 예전 찾은 거
여기도 물통이 있어요.
다시 생각해보라고 했어.
음,
너 변한 모습이
사라졌어.
그것도 한때 결혼말 오갔던 사이가 이렇게 계속 한 집에 들락거리면 남들이 뭐라 그러겠니?
자, 이번엔 이 물컵입니다. 이, 이, 이야, 들어가자.
분명하게 말했다?
사라졌.
안 나가?
다시 뿅! 사라졌다가 이렇게 됐어. 들어가자. 뭐야, 또 없어졌잖아.
사십팔,
있어져랑 뿅! 이번엔 마지막. 들어가자.
몰라.
어, 진짜로 들어갔다. 오, 또 사라졌어. 에이, 생겨라 뿅! 생겼다. 우와. 이번엔 이 물컵. 뭐야, 그거 검은잖아. 뭐야, 이거는 물통인데. 으,
뭐야.
아, 이제야 돌아왔대. 야! 왜 계속 검해? 또 이 물컵. 아, 드디어 돌아왔네. 왜 이래, 이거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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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트! 어, 뭐야? 또 왔네, 얘.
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.
뭐야, 얘.
그래서 나는
안녕하세요. 저는 물컵이라고 합니다. 제 이름을 소개해드릴게요. 제 이름은 물컵똥입니다. 물컵똥인데 물컵이 제가 그분을 너무 사랑해서 계속 나오게 됩니다.
어디로 가요? 어머니 결혼 얘기 들었어요.
죄송합니다. 뭐? 나를 사랑하고? 난 너 싫거든. 이렇게 조그만 얘가.
편하게 응원은 못해줘도 잘 되길.
난 너가 싫거든. 이 물컵이 뭐 어쩌겠다고 진짜. 아, 좀 더러워.
이거 한 가지만 알아줘요.
넌 나 싫어. 난 너 싫어.
난 너 싫어. 알았어? 제발 저를 사랑해주세요. 뭔 소리야. 난 너 싫다니까. 이렇게 더럽고 그다음에 여기 부분도 나는 여기 꽃도 있을 텐데 나무만 있잖아. 그래서 난 싫어. 아니, 저를 무시하는 겁니까? 사랑해주세요.
오래 안 기다려.
아, 뭔 소리야. 아, 난 넘어가야겠다. 넘어간다.
주고 싶은 게 있어서요.
삐용. 뭐야, 난 다른 거 하려고 했는데 왜 네가 나오냐? 너도 또 나, 너 혹시 나 좋아하냐? 네, 맞습니다. 저랑 결혼해주세요.
홍석표 자기 감정으로 떨어뜨리고는
난 싫거든.
첫 번째.
너 나보다 이렇게 쪼, 조그만인데 왜 이렇게.
중요한
그래서 싫거든.
거기서 시작했어요.
너 물컵이랑 키 비교하면은 너가 더 크지만 그 나보다는 완전 쪼깨미야.
없었어요.
어? 난 너 싫어. 아니, 저를 무시하는 겁니까? 저를 사랑 받아주세요. 절대 안 받아줄 거야. 음, 생긴 거 내가 핑크를 좋아해서 이거는 괜찮지만
어쩌다 보게 된 거니까
이거 돌려준 것도
아니 너무 이상하다. 난 너 싫어. 넘어갈 거야. 뿅. 뭐야, 물컵 너 또 왔어?
사과 받아줘서 고마워요.
아, 이번에 마지막.
마음이 편해졌어요. 그만 가볼게요.
아, 나무 너무 예뻐. 예쁘죠? 저런 소리는 너 누구야? 목소리가 왜 이렇게 달라졌어? 아까는? 너 이름 소개해봐. 저는 그냥 물컵입니다. 와, 너 아까보다 더 낫다. 그 똥물컵은 어딨어? 똥물컵? 똥물컵이요? 음, 걔 저를 못했다고 그냥 도망쳤어요.
아, 뭐야.
도망쳤다고? 하하하. 그래가지고 네가 제일 좋아. 너 나무까지 너무 예쁘고 막 그래. 걔는 너무 못생겼잖아. 얘는 그래도 음, 나 이걸로 물 마셔야겠다. 음.
목욕한 아르간 크림으로.
음.
그럼 어디 여행이라도 가나 봐요?
어머. 음.
여행이라기보다는 정리. 그게 맞겠네요.
한 번 더 따라서 먹어야지.
필요한 부분이긴 하죠. 정인희 씨는 주로 정리를 어디서 해요? 궁금해서.
또.
어, 말하기 싫으면 관둬요.
너무 맛있다.
강가에서요.
이 물컵 완전 짱! 짱, 짱, 짱! 짱, 짱, 짱.
오늘은
여러분, 저 영상 재밌었나요? 그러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비니비니비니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신고해버릴 거야. 아이, 신고래. 널 싫어해줄 거야.